자, 이번에는 오 다시 사, 빠 바 오 다시 사. 자, 이번에 negative, negative 부정적이다라는 얘기야. 여기 압력이니까 부압이야. 자, 이 부압이라는 것은 뭘 의미한다? Situation refers to 의미합니다. 상황을 의미합니다. 자, in which 나오면 어떤 해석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그리고 그 상황 안에서 이렇게 해도 돼. 그 상황 안에서 해도 돼. 자, 어쨌든 in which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럼 주어가 동사한 상황. 압력이 압력이 enclosed, enclosed 밀폐된, 이거는 다 닫힌 거니까 밀폐된이야. 밀폐 밀폐된 지역이 더 낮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뭐보다 낮아? 압력이 더 낮아. 밀폐한 곳이 뭐보다? That of. 요거 비교급 나왔잖아. 비교급 나왔으니까 비교 대상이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자, 보면 여기에 that of surrounding area 밀폐, 밀폐된 area. 여기 앞에 of 있지? 여기도 of 있지? 그러니까 pressure, pressure. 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압력보다 밀폐된 공간의 압력이 낮더라 이런 얘기야. 알았지? 단수기 때문에 여기에 that을 썼다. 만약에 그 벽이 between these two area, 그러면 벽이 하나가 있는데 경계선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깨진다면 이런 얘기지. 그러면 이렇게 밀폐된 지역이 있고 주변 지역이 있어. 압력이 높고 압력이 낮아. 근데 여기에 깨졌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여기가 이제 깨졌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게? Substances 물질, 어떤 물질, in 어디에 있는 높은 압력에 있는 물질들이 그죠? 여기 높은 압력의 지역까지 will immediately 바로 flow 흐르는데 안으로 흐른대. 낮은 압력의 지역 안으로 흐른대. 그러니까 바깥쪽에 있는 요 압력이 높, 높으니까 이게 어떻게 된다는 소리다. 물질 여기 안에 있는 여기 바깥에 있던 물질들이 안으로 쑥 들어온다는 소리죠. 안으로 쑥 들어와. 알겠지? 자, 예를 들어서 undersea pipe, 바다 밑에 파이프가 있어요. 자, used to. 자, used to니까 이거는 뭐뭐 하곤 했다가 아니겠지, 이거는. 사용된, 뭐 하는데, transport oil, 오일을 이동시키는데 사용되는 요 underwater, undersea pipe, 바다 밑에 파이프는 are in. 자, 비동사 in 하면 있다. 요거 상태, 어떤 상태에 있냐면 부압의 상태가 있다. 그럼 바다 밑에 기름 갖다가 기름을 이제 운반하는 파이프는 압력이 낮아.
따라서 any breaks, 그 어떠한 breaks, 이게 뭐 파열, 깨짐 이거잖아. 그 파이프라인에 뭔가 깨짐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Will cause, 야기합니다. 그 파이프 it, 그다음 목적보어 to부정사지. 그것이 fill with, 가득 차게 야기합니다. 뭘로? Ocean water. 그럼 이 ocean water가 뭐냐? 바닷물이잖아. 그럼 당연히 파이프는 밀폐된 공간이고 그 바깥의 지역은 다 바닷물이니까 여기에 있는 아까 전에 얘기했을 때 그 물질 있잖아. 그 물질. 어디 갔어? 물질. 여기 any substance in high pressure area. 그럼 당연히 그 물, 물이 다 들어온다는 소리, 파이프로. 자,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자, 이것은 이것은 앞문장 전체 이것은 much better, 훨씬 나은 상황이야. 훨씬 나아요. 뭐보다? The opposite scenario. Opposite scenario는 뭐겠어? 자, 요게 가리키는 게 뭘까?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해야 되는 거야. 파이프 속에 있는 요 기름이 바닷물 쪽으로, 바다 쪽으로 퍼지는 것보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바닷물이 파이프 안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기름이 흐르는 파이프의 기름이 바닷물 쪽으로 가는 것보단 낫다 이거잖아. 그리고 그것이 자, in which니까 뒤에서 완전한 문장. 그러면 그 반대 시나리오 뭐냐? Oil would be released into. 자, 그 반대 상황을 여기서 얘기하잖니. Release, 요거는 방출하다. 기름이 방출되는 것. 자, 바다에 방출되는 것이라고 나왔어. 그 반대 상황. 그러나 부압이라는 것은 is not always beneficial. 항상 benefit한 건 아니다. 항상 도움이 되고 이익이 되는 건 아니다. Such as, 예를 들어서 in the case of pipe, in the case of pipe. 여기서도 in the case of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어떤 경우, 파이프의 경우. Carrying을 이렇게 꾸며줘서 해석해도 되는데 원래는 뭐야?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오고 ing가 나오면 그냥 주어 동사로 해석하라고 그랬잖아. 파이프가 뭐 하는 거야? Carrying, 뭔가를 운반하는 거죠. 파이프가 식수를 운반하는 그 경우에 beneficial 하지 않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도시로 물을 이동하는 요 파이프, 물을 이동하는 파이프, 요게 깨졌을 때 뭐 일단은 어떻게 되겠니? 물을 물이 이제 흘러가는 그 파이프 안이 부압이 이제 낮으니까, 일단 압력이 낮으니까 바깥쪽에 있는 놈이 바깥쪽에 있는 물질이 그 파이프 안으로 들어가겠지. 별로 안 좋은 상황 아니야. 만약에 these municipal, municipal, municipal이라는 건 city를 얘기하는 거예요. 도시의라는 얘기야. 똑같은 말은 urban.
자, municipal pipeline, 아, water line are damaged. 여기 깨진다면, 손상이 된다면 그것들은 can potentially suck in. Suck 이라는 것은 빨아들이다. In. 뭘 빨아들여? 아, suck in. 여기 빨아들이다 동사로. Contaminated. 오염된 groundwater. 그 파이프의 물이 아니라 그 땅 속에 있는 오염된 더러운 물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것이 would then, then은 그때, 그리고 나서 enter the water supply. 자, supply는 공급하다니까 물을 공급하는 수원지죠. 아, 뭐 수원지는 뭐 원천이고 supply는 물을 공급하는 뭐 상수도나 뭐 그런 거겠지. 자, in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system of gauge, 게이지 시스템이라든가 밸브 시스템이 사용됩니다. 뭐 하는데 사용된다? Adjust, 조정하는데 사용된다. 컨트롤 하는데 사용된다. 이 압력을. 알았지? 그럼 만약에 파이프가 깨졌어. 어떻게 돼? 만약에 물을 물을 이제 이 실어 보내는 이 파이프가 깨졌어. 그럼 어떻게 해? 압력이 낮으니까 주변에 있는 이물질들이 쑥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럼 깨지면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압력을 확 높이는 거지.